시월 다섯 번째 주 게이밍 노트북 추천 순위 탑삼 제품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품의 가격과 할인율은 예고 없이 상시 변경될 수 있음을 참고해주세요. 구매 정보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제품은 에이수스의 로그 스트릭스 지십칠 모델입니다. 현재 할인 적용 시 최대 백오십팔만 원에 구매가 가능한데요. 기본적으로 라이젠 육천팔백 에이치의 티지피 백사십 와트급 알티엑스 삼공육공을 탑재해서 기본 성능이 좋은 제품입니다. 큐에이치디 고해상도의 십칠 점 삼 인치 대화면, 삼백 니트 밝기의 디씨아이 피쓰리 백 퍼센트급의 광색역과 이백사십 헤르츠 고주사율에 상당히 뛰어난 스펙의 디스플레이로 십칠 점 삼 인치답게 크고 무겁지만 그만큼 기본 쿨링 성능도 뛰어난데 거기에 liquid metal thermal을 적용해서 상당히 안정적인 발열 관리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휴대용보다는 데스크탑 대신 시즈 모드로 사용할 노트북을 알아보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으로 고사양 게임용뿐만 아니라 디자인, 영상 편집, 캐드 등 작업용으로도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두 번째는 에이치피 오멘 십육 모델입니다. 현재 할인 적용 시 최대 백사십이만 원에 구매가 가능한데요. 기존에 출시된 오멘 제품들은 경쟁 모델 대비 다소 낮은 티지피 때문에 아쉬워하는 분들이 계셨는데 이 모델은 라이젠 육천팔백 에이치와 티지피 백사십 와트의 알티엑스 삼공육공을 탑재해서 경쟁 모델들에 뒤처지지 않는 스펙을 갖췄습니다. 디스플레이는 십육 점 일 인치 풀에이치디 해상도에 삼백 니트 밝기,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급 색역, 백사십사 헤르츠 주사율로 게이밍 노트북으로서 충분한 스펙을 갖췄습니다. 거기에 윈도우 십일 홈 버전이 설치된 모델로 구매 후 별도로 윈도우 설치나 번거로운 작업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컴퓨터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이라도 구매해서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한 것도 장점입니다. 고사양 노트북이 필요한데 너무 과하지 않은 심플한 디자인을 선호하시는 분들이라면 에이치피 오멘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에이치피 빅터스 십육 모델입니다. 현재 할인 적용 시 백십육만 원에 구매가 가능한데요. 에이치피의 가성비 라인답게 스펙 구성 대비 상당히 저렴한 가격입니다. 인텔 십이 세대 아이 세븐 만 이천칠백 에이치에 알티엑스 삼공육공을 탑재하고 에스에스디와 램도 넉넉한 구성입니다. 그래픽카드 티지피가 백 와트로 다소 낮은 감이 있긴 하지만 알티엑스 삼공육공의 기본 성능이 좋기 때문에 이 정도만 돼도 웬만한 고사양 게임들을 하는데 크게 무리 없는 성능이며 디스플레이도 가성비 모델답지 않게 중상급 패널을 탑재하였습니다. 디스플레이 힌지가 약하다는 이유로 호불호가 갈리긴 하지만 가성비 하나로 모든 단점을 커버할 만한 제품입니다. 채널을 구독하시면 매주 다양한 정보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